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오늘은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 M four 스펙 할인 정보 관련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애플에서 출시한 고성능 태블릿인 아이패드 프로의 새로운 시리즈가 출시되어 현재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제품 구입을 위해 고민 중이신 분들을 위해 해당 제품의 정보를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선 이천이십사 년 유월 초 사전 예약이 시작되었고 현재는 애플 공식 홈페이지, 오프라인, 오픈마켓 등에서 손쉽게 구입을 할 수 있는데 강력한 성능과 깔끔한 디자인을 바탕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오픈마켓에선 아이패드 시리즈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 합리적으로 구입이 가능한데 보다 자세한 내용은 하단 댓글란의 주소를 참고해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